요요거리지 말고.
안녕하세요. 완전깨비와
그의 형입니다.
오늘은 타오헬에 303층짜리 타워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는데요. 역시 타워헬은 한방이야. 조심하세요, 형.
내가 너 무조건 이긴다.
와, 과연 한방인데? 본래 타워헬보다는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뭔가 촉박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나요.
다 그냥 시체로.
지금 몇십 번째 떨어지는 중. 나는 인생을 포기하기로 했다.
아!
<laughs> 떨어졌군요. 죽었나요?
죽었어.
한 방입니다. 저기 한 마리에.
너 지금 몇 층이야?
저는 1층입니다만.
아! 아, 처음에 잘 나가다가 갑자기.
그렇죠. 타오헬은 처음에 잘 나가자죠. 하지만 저는 오늘 타오헬을 하러 온 게 아니고 303층짜리를 하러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제한은 없죠. 아! 갓! 마치 엄청난 것을 당한 느낌입니다. 마치 동료한테 배신을 당한 것처럼요.
아!
엄청난 기분. 아! 정말 안타깝군요. 드디어 둘이 정상적으로 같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두 번째 스테이지.
내가 기다려줬음. 내가 기다려줬음.
그래.
이제부터 안 기다려줘.
그래요.
어? 이거 아래 봐봐.
아!
Hello. Hello라 써있네.
헬 아닙니까? <laughs> 분명히 hello입니까? 확신 지으세요!
어, 뭐야, 나 또 떨어졌어. 뭐, 왜 이런 거지?
무한의 굴레였습니다.
또 만났군.
또 만났나요? 또 만났군요. 떨어졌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서 hello라는 글씨가 써져 있나요?
읽으면서 가보니까 hello가 맞는 것 같군요. 오, hello입니다. 엄청나군요. 저기 다정한 머리를 한 사람이 보입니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고 있군요. 과연 어떻게 될지! 내가 떨어졌군요. 안녕하세요. <laughs> 303층을 언제 다 올라가냐 이 말이에요. 아이! 아직도 성장을 못한 깨비였다. 아직 저는 성장이 안 된 미야? <laughs>
아!
그만하시죠. 영상 분량은 이미 다 가져갔습니다.
아!
그게 후회.
동시에 죽었어!
이 타오헬은 양심이 없는 게임이라고 인성 판탄자가 됐습니다.
판탄자요? 파탄자 아니에요?
암튼
인성 파탄.
됐습니다.
아니, 지금 같은 거 지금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거 아십니까?
뭐요?
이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이러면 뭔가 더 멋져 보입니다.
어이가 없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물 고수가 아닙니다. 어예, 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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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에. 떨어졌군요. <laughs> 보입니다. 아, 여기서 어떻게 가냐고.
아니, 그래, 거기서 자꾸 걸려!
맞아. 요, 네.
아? 도대체 무슨 용어를 하고 싶었던 거지? 이제 헬로쯤, 아! 별거군요.
헬로 별거 맞죠. 좀 더 고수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쪽으로. 아이. 제가 한마디의 속담을 지어내겠습니다. 큰 떡을 먹으려다가 작은 떡을 먹는다. 그럴듯하죠? <laughs>
무슨 관련이 있는게요?
이 타워를 정복하려다가 실패하고 만나는 거죠.
전혀 뜻이 안 맞는데?
마치 오리킬러의 그 시기처럼.
바로 오리킬러 이야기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우리 킬러의 이야기!
오리킬러는 옛날에 엄청 유명한 킬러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유령들이 지옥에서 탈출하면서 할랄할랄 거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리킬러가 아싸 하면서 생쇼를 부리면서 유령들을 없앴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지옥으로 가게 되겁니다. 올롤롤. <laughs>
근데 우리 킬러가 누군지 아실까?
아, 오리킬러는요, 머리 위에 있는 이 칼을 들고 있는 오리입니다.
근데 킬러 오리 아니야? 우리 킬러가 아니라? 그거나 그거나 그거나.
그렇습니다만 아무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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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다가 결국 그 지옥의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엄청나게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아!
바로 바지에 오줌을 <laughs>
하면서 떨어졌어. 바지를 오줌을 하면서 떨어졌어.
지리진 않았고요. 여기 있는 이 단검 있잖아요. 여기 오리킬러가 다 가지고 있는 이 단검. 이거 맞으죠? 그 단검을
드디어 회색이다.
그 자식의 등에 던져서 꽂혔어요. 그래가지고요, 그게 마법에 걸려가지고요, 오리킬러가 갑자기 할랄랄라 거리면서 됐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게시물에 해놓을 테니까 알아서 보든지 말든지 하세요. 웬만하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빡종해가지고 진짜 타워오브 헬을 들어가는 사람을 봤습니다. 와, 303층 이거 언제 다 올라가냐. 다 세어보진 않았고요. 집사님이 출처에 약간 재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 많이 올라갔는데.
작은 떡을 먹으려다 큰 떡을 먹은 셈이군요.
자꾸 뭔 소리 하냐고!
<laughs> 작은 떡을 먹으려다 큰 떡.
이렇게 좋아해.
<laughs> 작은 떡을 먹으려다 큰 떡을 먹어버린 형이었습니다. <laughs>
좋은 거야?
좋은 거지.
양보를 했는데 그 양보 대상이 마음씨가 곧다면서 또 그 사람이 양보를 자신한테 해줘가지고 작은 떡 먹으려다 큰 떡을 <laughs> 먹은 거죠.
개그라고 하신겨?
아니요.
방금 니 시체가 <laughs>
<laughs> 왜? 아, 딸꾹질. <laughs> 왜?
뭐하니? 너 근데 너 회색 가본 적 있어?
아니요.
에휴.
아이, 타오헬 에바 꽁치 참치 엉덩이야.
우리 잠깐 걸렸던 그 부분 있잖아.
네.
그거 옆에 보라색 발판 한 개 있거든. 그거 밟고 올라가야 돼. 참고로. 내가 알아보니까. 그냥 생으로 올라가면 안 돼.
역시 불가능한 난이도였군요.
딸꾹질 싫어.
<laughs> 근데 이거 하나은행처럼 생기지 않았어? 하나은행. 광고 아닙니다. <laughs>
아, 딸꾹질을 광고 둘 중 하나만은 진짜 광고도 아니면서 심지어.
광고 아닙니다. 가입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니, 광고는 맞잖아. 아!
광고 아닙니다.
광고는 맞잖아.
광고 아닙니다. 결제 아닙니다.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화장실 갔다 온 뒤에 생각하죠. 광고 아닙니다. 가입 아닙니다. 상담만 받으셔도 보이스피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보이스피싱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개그라고 한겨?
아니요, 광고입니다. <laughs> 광고 아닙니다. 가입 아닙니다. 상담만 받으셔도
그거 다 거짓말일 수도 있어.
광고입니다. 상담입니다. 상담만 받으셔도 5만 원을 지불하셔야 됩니다. <laughs>
정말 돈이라는 거 아니야? <laughs>
제가 돈 벌려고 하는 거 맞습니다. 사기꾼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주세요. 저도 먹고 살아야 돼요. 직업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노래는 신나. 빵삥 뿡빵 뿡삥 빵빵. 아, 보라색 밟았는데 미끄러져가지고 미끌 뿡 해가지고.
와, 민트색이다!
와, 오랜만에 자식이고 집어치우시. 상담만 받아 제발 플리즈요.
나 안 하면 안 돼.
드디어 빡종을 하기 시작한 겁니까?
아, 나 빡종 할래!
하지 마세요.
예?
컨텐츠예요.
언제 끝나는데 이거 지옥이야! 점프 지옥!
Tower of Hell 맞습니다. 지옥 맞습니다.
전화 상담, 아!
<laughs> 아, 저도 빡종 할래요.
<laughs> 드디어?
예!